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방이스입니다. 2022년 2월 4일 제가 오늘 드디어 무상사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셀카를 찍고 있습니다. 찬이쌤 곡 무소유 무상사, 한기욱 가수님이 부른 무소유 무상사에 제가 빠져가지고 이 무상사를 꼭 한번 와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비로소 여기 도착을 해서 지금 셀카를 찍고 있습니다. 지금 법당에서는 염불 소리가 들립니다. 목탁 소리도 들립니다. 물론 오디오를 틀어놓으셨겠지만 그래도 사찰에 오니까 목탁 소리와 함께 염불 소리를 들으면서 이렇게 마음을 또 부처님 곁으로 잠깐이라도 가까이 갈 수 있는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뒤에 보이는 것이 법당, 큰 법당이고, 여기 제 뒤로 다시 보이는 것이 그 무상사 그 하천입니다. 물이 맑고 지금은 뭐 가뭄 겨울철이라서 물이 얼마 안 되지만 그래도 물이 상당히 맑고 아주 졸졸 흐르는 것이 정말 그 마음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 주지스님께서 직접 만들으셨겠지요? 이렇게 나무로 이렇게 조각도 만들어 놓으시고, 여기 보면은 흔들그네, 이 흔들그네라고 그래야 되겠죠? 흔들그네도 있고, 여기 이렇게 보면은 나무로 자전거 타는 사람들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아늑한 곳에 무상사가 자리를 잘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은 정자를 마차같이 지어 놓으셨는데, 이게 나무 뿌리가 이게 무슨 용 형상이라고 해야 될까요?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게 아주 또 그럴듯하네요. 저는 오늘 여기 포항에서 과메기도 좀 먹고 그리고 하룻밤 자고 내일 음성으로 복귀할 그런 예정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무상사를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아주 기분 좋고 행복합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